자, 바로 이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는 기본 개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봤고, 이번에는 그 기본 개념을 가지고 실전 차트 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좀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선물 차트로 넘어와서 좀 보면은, 일단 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면은, 선물이라는 게 이제 어떤 특정 상품에 연동되어 있는 지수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그 보는 방법이 여기 위에 나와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여기에 종목 코드와 기업 이름이 나와 있는데, 여기선 지금 보시면은 기업 이름이 아니라 보기 알 수 없는 영어 하나와 숫자 202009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어디에 자산에 운영이 되는 상품인지 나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코스피 200이라고 나와 있죠. 자, 이건 좀 이따 설명드리기로 하고, 자, 읽는 방법은 뭐냐면은 F라는 개념은 그냥 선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물이고, 202009라는 거는 2020년도 9월 만기일에 끝나는 선물 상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다른 거 하나 내볼게요. 응용 문제. F 202012는 뭘까요? 2020년도 12월에 끝나는 금융 상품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보는 거다라는 거고, 자, 지금 이게 코스피 200에 연동되어 있는 선물 지수인데, 이제 선물이 어디 어디 좀 볼 수 있냐, 이거를 좀 살펴보면은 이제 쭉 나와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은 선물 옵션이라던가 이제 어느 상품에 연동이 되는지, 그리고 어느 자산에 연동이 되는 건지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옵션 만기일 때 관심을 갖고 보는 거는 이 코스피 200 선물을 기초자산으로 움직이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이제 옵션, 그러니까 이 선물 코스피 200 선물에 대한 옵션을 관심을 갖고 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요거를 이해하시면 되고, 자, 지금 보시면 선물에 대한 상품 내용은 이렇게 쭉 나와 있죠. 이 위에. 그리고 지금은 2020년도 9월달 상품이 최근 상품으로 나와 있는데, 만약에 2020년도 9월이 지나고 10월이 된다면은 요 상품은 이제 없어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2020년도 6월 상품이 있었는데 이제 그게 사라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궁금해하는 옵션 만기일에 대한 부분이 나오는 건데, 그 내용이 요 아랫단에 나와 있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위에 거는 선물, 그리고 아래 거는 그 선물 상품에 대한 옵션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보는 거고, 그럼 실제로 제가 아까 그 기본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일반적인 주식 거래는 무조건 올라야만 수익이 나는 구조였는데, 선물 같은 경우는 양방향 투자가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운영되는 게 코스피 200이죠. 이 200 기초자산을 가지고 있는 F202009 선물 지수가 9월 말에 예시를 한번 해볼게요. 9월 말에 질문 하나 제가 일단 던져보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9월 말에 코스피 200 지수가 지금보다 올라간다 라고 이제 가정을 해보면은, 지금 시점에서, 지금은 아직 9월 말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러면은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하면은 주문을 넣어야겠죠. 한 계약 주문을 넣어야 되는데 무슨 주문을 넣냐면은 매수 주문을 넣는다는 겁니다. 롱 포지션. 그렇게 하면은 실질적으로 2020년도 9월 달에 지수가 올랐을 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반대로 한 계약 코스피 지수가 지금보다 내려간다라면은 반대로 그렇다면 일반적으로 주식시장에서는 투자를 하면 안 되겠죠. 근데 선물 같은 경우는 한 계약 주문을 넣으면 되는데 매도 주문을 넣음으로써 롱 포지션이 아닌 숏 포지션에 대한 주문을 넣음으로써 지수가 떨어져도 수익이 날 수 있는 구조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일단 기본 개념인데 어떻게 해서 주문을 넣는 거냐면은 이제 여기다가 이제 매수 주문을 걸면 되겠죠. 한 계약 매수 주문을 걸게 되면은 지수가 오르면 수익이 날 수 있는 거고, 반대로 한 계약 매도 주문을 넣으면은 지수가 떨어지는 것에 주문을 걸게 되는 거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헷갈린 게, 일반적으로 주식 투자할 때, 현물 거래할 때는 매도 주문을 넣게 되면은 내가 가진 주식에 대해서 가지고 있을 때 매도를 걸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선물에서는 그게 아니라 매수던 매도던 그냥 처음부터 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매도를 걸게 돼서 내가 지금 한 계약 매도 주문을 갖고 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파냐, 이제 이게 이제 궁금해지는 건데, 이제 그걸 판단하는 의미가 선물에서는 이제 청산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한 계약 주문을 넣고 나중에 내가 이거 수익을 실현할 때 청산하겠다라고 한 계약 청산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요게 이제 저도 현물 거래만 하고 이제 파생 상품을 거래를 하지 않다 보니까 기본 개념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고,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하고 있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기본 이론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는 거고, 실제로 선물 거래하는 영상들은 뭐 찾아보시면 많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서 보시면은 아, 그래서 매수 주문, 매도 주문 넣는 방법, 그리고 청산을 하는 이유가 이제 그런 이유 때문에 하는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선물 거래를 하는 방법이고, 자, 이제 궁금한 게 이제 우리는 이제 선물 거래가 아니라 다시 넘어와서 뭐냐면은 옵션에 대한 만기일이었죠. 자, 옵션이라는 것 자체가 존재하려면 뭐예요? 해당 선물 상품이 존재해야 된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게 코스피 200 기초자산을 가지고 있는 선물인데, 요게 지금 보시면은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버튼이 있거든요. 이거를 눌리면은 그 해당 상품의 옵션으로 넘어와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름이 바뀌었죠? 아까 F202009에서 C202009 322.5로 바뀌었다라는 거죠. 요게 어떻게 읽는 거냐면은, 읽는 방법은 내용을 지우고 C 202009라는 09 32.5, 이건 뭐냐면은 앞에 있는 C가 콜옵션이라는 거 보시면 돼요. 그리고 2020년도 09년도에 끝나는 콜 옵션이고, 얼마에 살 수 있는 권리냐면은 322.5포인트에 살 수 있는 권리라는 거죠. 요게 이제 콜 옵션의 권리라는 거고, 반대로 이제 풋 옵션도 봐야겠죠. 자, 풋 옵션을 눌리면은 다시 한번 더 켜서 보면은 여기 지금 표시가 이렇게 바뀌었죠. 이거는 P202009 32.5 라는 거는 풋 옵션이고, 322.5포인트에 살 수 있는 권리고, 이거는 이제 매도 권리라는 거죠. 내가 팔 수 있는 계약을 산다라는 거고, C202009는 콜옵션 계약이고 매수 계약을 산다라는 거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또 궁금한 게 322.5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지금 어디서 나온 거냐, 이게 궁금해질 텐데, 요게 이제 어디 나오는 거냐면은 다시 한 번 더 이제 선물 자산으로 넘어와서 F202009에 대해서 넘어와서 보면은 요렇게 이제 창이 뜨죠. 여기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나와 있고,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둘 다 다시 한번 더 켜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선물 포인트 지수가 318.30쯤에서 거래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지수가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게 지금 옵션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 행사 가격이 332.5부터 해가지고 310.0, 그리고 여기 쭉 내려보면 더 나와 있습니다. 292점으로 나가고 쭉 올리면 400포인트까지 계속 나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 매수 계약 혹은 매수 계약을 살 수 있는 권리, 티켓을 판매를 한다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지금 본다라는 거고, 자, 요거를 이제 이해하셨으면은 이제 넘어가야 될 게, 요거를 이제 어떻게 옵션 만기일이 뭐냐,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해석을 해봐야 되는 부분인데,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또 내용 길어지니까 다음 편에서 다시 한번 더 바로 또 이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